탈모, 남성형 탈모, 여성형 탈모, 원형 탈모, 전두탈모, 전신탈모. 숱한 난치성 질환을 연구하고 도와드리면서 남성 M유장 탈모가 치료되어 감을 확인합니다. 다른 곳에서 치료되지 않는 숱한 난치성 질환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하루 1일 9회 헤라클 MU1의 복용만으로 숙명 같았던 M유자형 탈모를 하루하루 35년 전으로 되돌리고 있습니다. 인간의 생리와 병리, 약리에 대한 깊은 학문적 의학과 실천적 의술이 있어야 가능하다고 생각하였기에 지난 시간들 속에서 밤을 새워 인간의 생리와 병리, 약리에 대한 물음과 답을 찾아왔습니다. 그러는 사이 다른 곳에서도 숱한 처치를 받으셨음에도 불구하고 치료되지 않으신 난치성 질환 환자분들에게 대증적인 치료가 아닌 근원적으로 치료가 진행됨으로써 일상을 편안하게 지내실 수 있도록 일상의 즐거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인간의 생리와 병리, 약리에 대한 연구 속에서 35년 탈모 인생도 하나의 화두처럼 가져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복잡하고 다양한 난치성 질환에 대한 연구 속에서 차일피일 미뤄졌던 탈모의 화두가 본격적으로 던져지면서 탈모의 해법을 찾아가기 위한 노력은 경주되었습니다. 그 사이에 남성형 탈모 중 정수리 탈모의 형태인 O자형 탈모, 여성형 탈모 중 산후 탈모, 갱년기 탈모, 질환별 탈모인 갑상선 탈모, 다낭성 탈모, 지루성 탈모, 영양결핍성 탈모, 빈혈 탈모, 원형 탈모, 전두 탈모, 전신 탈모 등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도움을 드렸고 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스스로 가지고 있는 숙명 같은 M유자형 탈모에 대한 해답을 가지지 못해 탈모가 있는 원장님께서 탈모 환자를 도와주시는 어불성설의 상황이 될 수 있어 그 사이에는 탈모 환자분들에게 적극적인 도움을 드리지는 못했습니다. 단지 다른 난치성 질환 등이 치료되셔서 저를 신뢰하시는 환자분들이나 가족분들의 남성 M유장 탈모를 제외한 다른 유형의 탈모는 도와드렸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말할 수 있습니다. 탈모의 최고 난이도인 남성 M유장 탈모까지 치료되고 있음을 확인하기에 모든 유형의 탈모 환자분들에게 떳떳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탈모의 고통으로부터 벗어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라고.
한의학은 과학입니다. 한의학은 철학입니다. 건강은 균형입니다. 동양한의원은 균형입니다.